아, 이걸 못 끌어. 뭐야, 위에 싸우고 있네?
늦게 와서 정말 죄송합니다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반짝이는 황금.
나이스. 정글 차이 오졌습니다.
푸른 하늘.
이 새끼 뭔가 노리고 있는데?
런.
아니 잠깐만, 얘 또 뭐야? 아이 씨발.
어린.
아니 이걸 들어와? 바로 탈진. 건방져. 뒤 뒤져! 아니 이걸 못 잡네. 하지만 기강 다 잡고. 얘들아 베인 혼자다.
Surprise, motherfucker.
나이스. 존나 좋아 나는. 여기서 베인님이 죽었고 원딜 따라온 서포트 같이 죽여줘야지.
반갑군.
아! 같이 좀 먹고 살자. 괜찮아, 이 새끼 뭐 라인 밀어서 뭐 할 거야.
가끔 여인.
전멸 골카! 예측 아, 나보 봤어요 여러분? 예측
반짝이는 황금색.
왔습니까? 이게 왔다시다. 오, 어떻게 뺏었어? 뭐야? 잠깐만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케이. 아니 그만 좀 와요. 응, 신속신. 어, 아래 싸우고 있는데. 일단 아래는 상황 끝났고 위로
아군이
Surprise, motherfucker.
궤도 호주 등장. 골드카드!
오늘은 운이 좋.
Oh shit. 이거 약간 족된 거 같은데? 뱅컷.
어,
어, 여기서 내가 동료애를 보여주냐 마느냐. 응, 버려. 아니, 그만 쫓아오세요. 나 이거 죽어?
그렇게 쉽게는 안 되지.
어!
아들,
야, 쟤네 bottom이다. 나이스, 내가 간다. 베인 이 새끼 딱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, 얜 왜 이렇게 힘이 장사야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죽어!
더블
아, 나 뒤지는 줄 알았네.
어때? 멋지지?
아주 골카 피하려고 아주. 너 죽은 거 같은데? 후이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 뭔 개소리야! 이건 진짜 바로 갈만한데? 바로 강타로 바꿔버리기.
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 바론이랑 일 대일 중이다. 얘들아, 씨발. 같이 가, 나 좀. 나도 좀 먹자. 강타. 아이, 나이스.
선호,
잠깐만요. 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, 씨발. 뭐야? 뭐냐, 일 번으로 옮겨가지고 못 썼어. 내가 간다. 아이고, 같이 좀 먹고 삽시다. 풀로 먹어야지.
푸른 하늘 이게
아니, 그걸 못 봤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잠깐만, 나 이거 먹어야 돼.
파랑이
아군이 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어딜 감히 호준이 앞에 집 가려고. 어림도 없지. 잠깐만요. 야, 죽진 않겠지? 아, 잠깐만요. 하, 나도 참.
이 뭔 개소리야!
오송연사포의 힘이다! 힘은 아니야. 화면벌이야. 아니, 쌤 바로 죽었어. 그럼 우린 어떻게 하라고? 하게? 야, 이 새끼 존야 있는데 바로 죽었고. 카무이! 잠깐만요. 아, 잠깐만요. 어! 도망가! 씨발. 쓰레쉬 기억할게! 바이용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하이. 보여줘, 트런들! 어우, 쉣.
아군이
튀어, 튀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일단 궁켜. 호준아. 호준아, 존야 일 번이다. 호준아, 존야 일 번이야. 잠깐만, 잠깐만, 나 포지션이. 잠깐만요, 마선생님. 와, 씨발. 존나 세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, 이걸 뒤지러 가네.
더블 킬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오케이. 아, 봐줘요. 아싸, 이 새끼 죽였다.